이천이십육 년 임수일간 신년운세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종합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임수일간은 편재 병화와 정재 오화의 기운을 맞이하여 재물과 성과에 대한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전반적인 흐름은 재물 활동의 확장과 가시적인 성과를 내는 데 집중됩니다. 재성의 기운이 중첩되어 그동안 노력했던 일에서 경제적 보상을 얻거나 새로운 재테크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월 경인월에는 편인 경금과 식신 인목의 기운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휘해 큰 재물을 얻습니다. 다만 재물에 대한 욕심이 과해질 수 있으니 충동적인 투자는 피하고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금전운. 재물운은 이천이십육 년의 핵심 테마입니다. 여러 말이 필요 없어 보입니다. 연간에 들어온 편재 병화와 정재 오화의 기운은 꾸준한 수입은 물론 뜻밖의 횡재수도 함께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오월, 유월, 팔월, 구월에는 재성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재물운이 더욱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팔월 병신월에는 편재 병화와 편인 신금의 기운으로 투자나 재테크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복권 등 횡재운은 오월, 팔월 중 편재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을 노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재물운은 마치 여름날의 태양처럼 뜨겁게 타오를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성과급을 기대하고 새로운 부업을 통해 추가 수입을 얻어보는 건 어떨까요? 행운은 언제나 당신의 곁에 있답니다. 다시 살펴보면 오월 계사월 월간 겁재 계수와 월지 편재 사화의 조합으로 경쟁을 통한 재물 취득이나 뜻밖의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월 갑오월 월간 식신 갑목과 월지 정재 오화의 조합으로 꾸준한 노력으로 안정적인 재물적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팔월 병신월 월간 편재 병화와 월지 편인 신금의 조합으로 문서나 계약을 통해 투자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구월 정유월 월간 정재 정화와 월지 정인 유금의 조합으로 안정적인 재물 활동과 함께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강력한 추진력과 리더십을 발휘하여 중요한 역할을 맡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경쟁 상황에서 당신의 역량을 마음껏 보여주고 성과를 인정받아 승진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은 새로운 사업 확장을 시도하거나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월, 칠월, 시월, 십일월은 관성의 기운으로 승진 등 직장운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사월과 시월, 특히 시월에는 강한 관성의 기운으로 업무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유연한 대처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월, 삼월, 유월, 칠월에는 식상의 기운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사업적 성과를 낼 수 있지만 상관의 기운이 들어오는 삼월, 칠월에는 상급자와의 관계 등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사월 임진월 월간 비견 임수와 월지 편관 진토의 조합으로 주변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업무적 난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칠월 을미월 월간 상관 을목과 월지 정관 미토의 조합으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업무를 해결하지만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시월 무술월 월간 편관 무토와 월지 편관 술토의 조합으로 업무 부담이 커지지만 책임감 있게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십일월 기해월 월간 정관 기토와 월지 비견 해수의 조합으로 직장 내에서 안정적인 위치를 확보하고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운. 임수일간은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진중함과 안정감으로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제공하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사월 임진월에는 비견 임수의 기운이 중첩되어 친구나 동료들과의 유대감이 더욱 돈독해질 수 있으며 십일월 기해월에는 비견 해수의 기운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때로는 자신의 속마음을 표현하는데 서툴러 오해를 살 수 있으니 솔직하고 개방적인 소통을 통해 신뢰를 더욱 깊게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삼월 신묘월과 칠월 을묘월에는 상관의 기운으로 인해 다툼이 생기거나 상급자와의 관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언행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이성운. 남성. 임수 남성은 재물운이 강해지면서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월, 유월, 팔월, 구월에는 연운에 더하여 재성운 중첩으로 강해져 이성과의 관계가 좋아지거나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급진적인 만남보다는 서로를 알아가며 신뢰를 쌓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월, 칠월, 시월, 십일월은 관성운이 들어와 자녀운이 좋아지는 시기로 이때를 이성운으로 해석하기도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성. 임수 여성은 차분하고 사려 깊은 매력으로 이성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월, 칠월, 시월, 십일월에는 관성운이 들어와 진지한 만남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칠월 을묘월에는 정관 미토의 기운으로 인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월, 삼월, 유월, 칠월은 식상운이 들어와 자녀운이 좋아지는 시기로 이때 이성운도 좋게 작용할 수 있으니 좋은 기운을 활용해보세요. 신체 정신 건강운. 임수 일간은 전반적으로 활력 넘치는 컨디션을 유지할 것입니다. 그러나 재성의 기운으로 인해 때때로 과도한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느낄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재성운이 강해지는 오월, 유월, 팔월, 구월에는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에 주의해야 합니다. 시월 무술월에는 편관이 천간과 지지에 중첩되는 달로 과로를 하게 되거나 스트레스를 크게 받을 수 있으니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을 위한 조언. 임수일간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성장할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과도한 책임감이나 독단적인 행동은 피하고 주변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삼월 신묘월과 오월 계사월에는 천을귀인의 기운이 있어 예상치 못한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욱 힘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신의 빛나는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한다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